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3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셨다는 말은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그렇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여전히 죄 앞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우리들은 우리 뜻을 고집하며 사는 게 현실이죠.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라고 탄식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은 율법대로 살 수 없었던 것입니다. 죄를 짓지 않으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은 거죠. 그러니 스스로가 곤고한 사람이라고 탄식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처럼 스스로의 한계를 깨달은 자는 비로소 예수님의 십자가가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전에는 나와 전혀 상관이 없었던 십자가가 바로 나약한 나를 살리기 위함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마음은 원하지만 그렇게 살 수 없는 나, 절대 죄를 이길 수 없는 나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이 비로소 깨달아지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이죠. 얍복 강가의 야곱처럼 더 이상 자신의 힘으로 안 되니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기에 예수님 앞에 엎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나의 한계를 느끼고 깨닫는 것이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 의미를 깨닫게 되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눈에 들어오고 하나님이 절실히 필요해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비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한계와 연약함을 모르고 자신들의 의와 공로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율법을 철저히 지킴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의로운 자임을 증명하려고 애썼던 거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뜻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키려고 해도 인간의 본성이 악한데 어떻게 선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고집하며 자신들의 노력을 통해 스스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려고 애썼습니다. 결국 약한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얻지 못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게 된 거죠.
설상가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위선적인 삶으로 인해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됐습니다. 율법대로 살아갈 수 없으면서도 살아갈 수 있는 척했기 때문이죠. 그러니 이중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외적으로는 경건하게 보여야 하기 때문이죠. 이들은 자신의 내면의 악이 가득했음에도 거룩한 척하며 살았던 거죠. 예수님께서 이런 위선을 가진 자들에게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믿음의 여정은 나의 연약함과 한계를 매 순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는 과정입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매 순간 예수님이 필요하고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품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날마다 그것을 시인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지금 스스로의 나약함과 부족함과 한계로 인해 실망했습니까? 낙심할 일이 아닙니다. 감사할 일입니다. 이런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흐릅니다. 이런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바울이 내가 약할 그때가 곧 강함이라고 고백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부족함이 없습니까? 기도하지 않아도 살아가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까? 결코 감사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을 때 우리는 영적으로 가장 가난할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한 내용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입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세상적으로는 부족함이 없고 부자인 것 같지만 실상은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었고 벌거벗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 귀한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늘의 복입니다. 아멘. 하나님, 세상의 복을 사모하지 않게 하옵소서. 약하고 가난하고 내 한계를 느끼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참 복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